아, 먹었다. 커피, 커피, 으, 으, 커피 한 모금 마실까요? 오래 쉴 순 없어요. 오래 쉬지 않을 거야. 오래 쉬면 안 돼. 왜냐면 늦어지면 안 되거든요. 어, 어, 여러분, 아, 가만있어요. 옷을 아, 벗어야 되겠어요. 아, 안 되겠어요. 가만있어. 막 놓지 말고 개와. 아, 아, 팔은 탄게. 아이고 다리야. 그렇지, 좀 쉬었다 가는 것도 방, 방, 방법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칠 퍼센트네. 아이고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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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야, 여러분들, 여기가 중간 정도 기어. 근데 어, 화엄사 등산길이라 아무도 안 내려가요. 아, 혜연이 고프로 하고 뭐가 엉망진창인데 그래도 빡시게 한번 내려가려고요. 아, 아, 고프로도 잘 지켜주고 있고 좋았어. <laughs> 열심히 가보도록 합시다. 이거 이거 보인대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왜 충전이 잘 안 됐지, 여러분들? 응, 됐어. 원래 충전이 잘 돼야 된디. 갑시다. 아, 아우, 두, 아, 어이구 세상에나. 아, 옷을 보니까 벗었으니까 좀 낫네. 옷을 벗으니까 좀 나서 갑시다. 아, 화이팅! 좋았어. 집선대. 아, 이거 집선대요? 아, 집, 여러분들 집선대, 집선대. 좋았어. 집선대. 안전쉼터. 우씨. 으이구, 내가 얼마치. 아, 사진을 찍고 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그래도 집선대라고 하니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집선대요, 여기가? 저기, 저기 안쪽에 그것이 있나 보죠? 오른쪽에 넓은 바위가 있나 봐. 좋았어. 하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집처럼 넓은 바위가, 오, 있다 하여. 집선대인가요? 화엄사 사 점 오 킬로미터. 와, 효연이 일 점 삼 킬로미터 걸어왔네. 이야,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여기가 아마 그래서 그런 건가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엄청 넓어요. 여기가 좀 더 넓게 볼까요? 좋았어. 가. 음, 좀 충전. 난 충전기 좀, 좀 괜찮은 놈으로 하나. 자, 사 점 오 킬로미터 효연이 화이팅! 오, 사 점 오 킬로미터. 와. 아, 옷이, 옷이 가벼운 게 좋네. 아, 옷이 가벼운 게 시원한데. 와, 땀에 이쁘다. 어, 땀에 이쁜디. 아이고, 내가 너를 다시 또 볼란가 모르겠다, 야. 나 요리 다시 안 올라올 거야. 씨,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이쁘다. 오, 여기서 푸셔보면 되겠는데. 아이고, 못해, 못해, 못해. 나는 못해. 나 갈라요. 어이구. 안녕히 계세요. 아, 사 점 오 킬로미터. 좋아. 달려, 달려. 아, 아, 하라라라. 아라라라. 루루루. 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
두두두두두두두 두두. <laughs> 사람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서 씨, 나 혼자 노래를 부르고 가지 않으면 어, 다리야 내 다리야 허벅지 왠지 쓸쓸하고 안타깝고 힘들고 그래요. 아, 무등산 가고 싶다. 여러분들, 저 무등산 가고 싶어요. 아, 아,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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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아휴. 참으로 예쁜 집선대였어. 좋았어. 이 집선대도 기억해 놓고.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그거 마치 사오정이 뿅망치를 두드리는 그런 심정으로 발을 내딛고 있어요. 여기가 군가 보다. 사 점 오 미터. 효윤이가 그 정도는 걸을 수 있는데 나의 고프로가 언제까지 촬영을 해줄지. 찍어 갈까요? 아니야, 이제 그만 찍을래요. 요걸로 그냥 잘 봐요, 여러분들. 맞죠? 음. 와, 와, 어? 산길이네? 와, 오, 야야야야야야야. 헛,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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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뜨거, 뜨거. 아, 저기 들어가지 말라고? 뭐 해놓은 거구만. 하, 아, 그렇지. 이런 산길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 일 킬로미터 팔백이 돌길이구만.
나머지는 요런 길일까요? 아니면 여기만 이럴까요, 여러분들? 아, 쉣. 아, 아, 아. 하나, 둘, 셋, 넷. 아, 아. 아유, 길 좋다. <laughs> 이런 길이면 사 점 오 킬로미터도 걸어갈 수 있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오, 근데 왠지 무섭다. <laughs> 갑자기 반달가슴곰 나오는 거 아닌가? 어메, 나 참말로. 해. 야, 호루라기 갖고 올 건디. 그쵸? 만약에 내가 반달가슴곰을 만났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그 자리를 슬며시 피해. 내 등을 보이면서 피하지 말래요. 오씨. 가까이 다가오면 스틱이 있으니까 스틱을 두드려야 돼. 가가 새끼를 낳아서 새끼를 데리고 오면 나를 더 위험하게 생각하겠지. 새끼는 지금 그런 철인가. 우와. 오늘을 기점으로 빡시게 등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살이 빠져, 여러분들. 안 빠질래 안 빠질 수가 없어. 하체 살이 빠져. 하나, 둘, 셋, 넷. 잘 지키고 있는 거냐 아닌 거냐. 아, 잘 지키고 있겠지. 어휴. 오, 오씨. 돌멩이가 나 잡았지만 돌멩이를 잘 뿌리치고. 오, 여러분 깜짝 놀랐죠? 와, 운동화가 나가겠네. 이거 봐요. 휴. 와, 싸게라. 으씨. 아, 싸게라. 으, 싸게라. 아니, 와, 이쁘다. 와이, 와이. 와이. 저리 가라, 반달곰아. 나 무섭다. 어, 야, 이런 산죽길 있네. 와이. 아, 제발 내 소리 듣고 멀리 가라. 와, 괜히 무섭다. <laughs> 어, 아이고. 우와. 아, 으차. 아, 산책도 나오고, 하, 집선대, 코제. 코제 오면 거의 다 온 건데 거기가 깔끔한 길이요. 고제까지 와서 하이라이트가 있어. 아, 와, 나 여기 내려가면 나중에 무등산은 쉽게 가겠다 진짜. 호이야 호이, 좋았어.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이 화엄사 산길을 통해서 어 성삼재 노고단 대피소에서 아씨 주무셨다가 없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이 등산로는 그냥 존재하는 등산로예요. 존, 존재해. 없으면 안 되니까. 옛날부터 사람들이 올라다녔으니까. 우와. 으, 으. 말이 없어지고 있어요. 아휴. 아버지, 아휴, 아, 그래도 잘 찍히고 있는 거 맞대? 잘 찍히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보자. 왜냐면 고생할 수 없어. 어디 봐, 어디 봐. 좋았어. 잘 찍히고 있어. 깜빡깜빡 있는 걸 보니까. 가. 좋았어. 십사 퍼센트 충전도 잘 돼가고 있어. 아, 오, 아, 이거 좋았어. 그렇지, 여러분들. 이런 길을 걸어줘야 돼. 이런 길. <laughs> 이런 길. 자, 촬영 잘 돼가지고 충전 잘 돼가고 있으니까 어디 봅시다.
자, 여기를, 자, 자, 이런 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쁘다. 이런 길은 <laughs> 충전기를 뺄 수가 없네. 자, 갑시다. 그냥 가. 아직 삼 킬로미터도 못 갔어. 우와. <laughs> 네. 나 이런 길이면 삼 킬로미터 걸을 수 있는데 돌길 말고. 아. 헬리콥터다, 헬리콥터. 헬리콥터. 아. 아. 여러분들 헬리콥터예요. 아. 나 여기서 자빠지면 구조 요청하면 우리 산악요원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아줌마 체력도 안 된디 뭐단디 버스 타고 이제 요리 왔어 하겠죠. 그분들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잘 가봅시다. 아이고 세상에나. 어이구 아버지. 아, 어느새 또 이런 길로 바뀌었어. 몇 시야? 한 시 사십 분? 엄매 많이 걷지도 않았네. 겨우 사십 분 걸었다. 어, 이게 허벅지가 좀 아플 뿐이지 이거에 숨이 차거나 에? 어깨가 무겁거나 그러진 않아요. 라면도 먹고 물도 먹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 또 혜윤이 잘 간다. 아, 근데 계곡이 옆에 있으니까 계곡 소리 따라서 내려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아요. 아, 허야. 그래, 요런 길이면 네, 네, 삼십 분도 한 시간도 더 걸을 수 있다니까요. 으차, 좋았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또 돌이 있어, 돌이.
중재. 오, 좋았어. 화엄사 사 킬로미터. 매 우리 효연이 잘 온 거. 효연이 진짜 잘 가고. 오, 내 핸드폰 씨. 좋았어. 오, 벌써 십육 퍼센트야. 충전도 잘 돼가고 있고. 아, 아니, 하면서. 아니, 아, 닦아야 되겠다. 닦아야 돼. 아, 요상하게 됐다. <laughs> 사 킬로미터를 걸어야 된다고? 여러분들 하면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아. 아, 하면서 우리, 우리 신랑한테 하나 보낼 거. 음. 잘 지키고 있어 지금. 아, 힘들어 죽겠네. 아, 그래도 안경도 벗고, 아이고, 안경도 벗고. 자, 아, 잘 보이고 좋아, 좋아, 좋아. 잘 지키고 있어. 응, 응? 좋았어. 에이. 응, 하나, 둘. 됐어. 좋아. 됐어? 아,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들은 하늘을 쳐다보고 계십시오. 좋았어. 에휴, 하나. 좋아. 좋아. 남편한테 노진호. <laughs> 남편, 남편 노진호예요. 아이, 진짜. 갑시다, 여러분들. 갑자기 남편 이름 실명을 공개해버렸네. 엄매. 몰라, 몰라. 오, 내 안경! 어, 왜 누가 따위 불었었어, 씨. 가자. 아, 아, 시원하다. 좋아, 사 킬로미터. 화이팅! 와, 효연이 사 킬로미터, 씨. 일 점 팔 킬로미터 걸었다는 얘기요? 와, 길다. 어떡해, 어떡해. 효연아, 너 사 킬로미터 언제 걸을래? 하면서 주차장까지 가야 된대. 우와, 큰일 났다. 여러분. 우와. 아. 성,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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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어, 미끄러졌다. 아, 어, 효연이 미끄러질 뻔했다. 속도를 내려다가 사 킬로미터 넘어지진 않았어요. 그냥 살짝 미끄러졌어요. 슉, 뒷발이 미끄러졌어. 으이차.
아, 혼자 이렇게 다니면 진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효연씨? 돼. <laughs> 괜찮은디. 아, 효연이는 그래도 체력이 있은 게 괜찮은디. 와, 내가 일 점 팔 킬로미터를 내려왔거든요. 근데 사 킬로미터를 사 킬로미터 트랙 열 바퀴요. 씨. 와, 일 킬로미터 내려갈 때 얼마나 걸린가. 와, 효연이 큰일 났다. 그래도 두 시. 두 시? 아이치. 오, 한 사람 발견했다. 오, 한 사람 나타났다. 오, 대박. 오, 여러분, 한 사람 나타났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 네, 촬영 중이에요. 세상에. 왜 이 길로 올라오세요?
아, 제가 이쪽 길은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오늘 처음 여기 올라오신다고요?
네, 제가 저, 어, 성삼재 쪽에서 노고단 쪽은 가봤는데
네. 네. 이쪽 길 처음이세요.
화엄사로 올라가는 건
자, 여러분, 이분의 초상권을 위해서 내가 이쪽을 보면서 얘기할게요.
아, 처음입니다.
<laughs> 네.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뭐 어때요?
아, 그러면 노고단 대피소에서 주무실 거예요?
네네.
아, 그러시면 되겠네요.
요즘 그
근데 혹시 등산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시죠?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회사원입니다. 오늘 연차 내고 날씨가 좋아가지고 왔는데,
예. 자, 와, 날씨는 기가 막히게 좋아요. 오늘 저는 화엄사 저기 성삼재에서 버스를 타고 구례 노고단 버스를 타고 노고단 갔다가 이제 여기 화엄사 길로 내려왔거든요.
아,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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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내려가시는 길이시구나.
네, 사 킬로미터 남았고 선생님은 이 점 팔 킬로미터가 남았는데요. <laughs>
이 점 팔팔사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와, 이 점 팔팔사오, 야, 대박이다. 어디 정보가 있어요?
아, 제, 제 마음속에.
아, <laughs> 제 마음속에 와, 중재, 문선대, 코재를 올라가서 화엄사까지 길 나온 데까지 가시면 되겠는데요.
아, 아,
저도 사실 저 구례 여기 아래 천은사에 살긴 하지만 이쪽 길로는 내려온 길은 별로 없었어요.
아, 네네네.
오늘 마음 먹고 내려왔는데요.
네.
한 사람도 못 봤다가 갑자기 선생님을 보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근데 제가 계속 내려오면서 여기는 전문 산악인만 올라가는 길이다.
아, 네.
어, 절대 올라가지 말자.
아,
난 내려오면 오자. 그랬거든요. 완전 이제 가파른 길이 남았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일월 달에 오색 코스를 한번 탔거든요. 설악산.
아.
근데 그쪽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은데 날씨가 더우니까 아, 많이 지치네.
<laughs> 네. 그렇죠. 저기 이제 중간에 문선대에서 쉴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거기서 앉아가지고 한시름 하셨다가 해지는 거 보실 수 있다.
음, 음. 아,
와, 근데 이분은 그러니까 평상시에 등산을 즐겨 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저처럼 가끔 한 번씩, 정말 저 몇 년 만에 이렇게, 아니다, 올해 거의 처음 들어 이렇게 긴 산행은 처음인데요.
아, 네네.
아, 선생님은 그러면 어떻게 노고단
아,
여기를, 예.
여기를? 아, 이게 국립공원에서 그, 여기 그 대피소를 예약을 갈 수 있는 사이트가 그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사월 달에 예약을 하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사월달에 케이티엑스를 타고, 와, 어디서 오시는 길이신데요?
아, 충남 천안에서 왔습니다.
오, 천안, 천안 삼거리.
음, 맞습니다.
<laughs> 네, 그 천안에서 오신, 와, 진짜 아직은 혈기가 왕성한 우리, 우리 젊은 오라버님. <laughs>
지금 그 뭐지? 비로봉에 철쭉 이제 핀다고 해서, 아, 바래봉, 바래봉.
예. 바래봉? 바래봉.
네네.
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어, 철쭉 보는 게 사실은 목표입니다.
노고단에서 해 뜨는 거 보고 만복대 능선으로 가시려고요?
예, 그래서 노고단에서 해 뜨는 거는 못 보고요.
못 보고 주무시고 고리봉 지나서 만복대로 가서,
만복대 쪽으로 가서, 네, 일, 일출을 보고, 바래봉에서 철쭉을 보고, 저 반대쪽에 인을,
아, 예. 와,
인, 어, 인, 인을인가, 뭐, 어, 그쪽으로 내려가려고.
이 노래인가? 와. <laughs> 가방에 비상식량 다 들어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와, 산을 이렇게 자주 다니시는 거예요?
아, 저는 백패킹을 좀 자주 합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야, 저 제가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지금 부지런히 내려갔다고 하는데, 선생님 이렇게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어, 어, 네네. 네. 네, 네.
저, 제 유, 제 유튜브 채널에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아이고, 제가 다 영광입니다. 예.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선생님 조심히 가세요.
아, 아, 유튜브 채널 명이 뭡니까?
구례애플.
아, 그래, 아유, 구례사가?
<laughs> 예, 구례 사과 아니고, 예, 구례애플.
<laughs> 예, 예, 안전산행 하십시오.
네. 선생님 나와요. 구례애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완전 멋있는 분 만났다. 세상에. 어, 나 우리 신랑이 저랬으면 정말 좋겠다. 와, 최고로 멋진 사람이에요. 와, 세상에 백패킹을 즐겨 하신다는데 저분 코스 들었어요, 여러분들? 우와. 근데 아, 여러분들, 내가 남은 사 킬로미터는 별거 아니네. 저분의, 저분 온 길에 비하면. 어, 어, 어. 어. 이야, 내려가는 길이 또 이런다. 아, 또 이런다. 제가 스틱을 꺼냈지만 스틱을 지드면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스틱도 보이잖아. 그리고 땡땡 소리도 날 것 같아. 그쵸? 어때요? 땡땡 소리 나죠? 어, 그래서 안 좋아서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뒤로 뒤로 뒷짐 딱 들고 가는 거예요. 후. 자, 삼 킬로미터대 가서 또 숨 한번 돌려보도록 합시다. 음, 우리도 여러분들 노고단 대피소에서 예약 한번 하고 잠을 한번 자보도록 해요. 또 누가 오시나? 와, 또 온다, 또 온다. 와, 세상에. 와, 인자 온다, 인자 온다, 사람들. 엄매 싸게라. 와, 이 길을 세상에 선택해갖고 온 사람들이 있네. 이야, 와. 일단 인사를 해봐. 우와, 세상에. 안녕하세요. 네, 올라오세요. 자, 유튜브